오늘 말씀은 진실한 사랑을 해요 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 전하겠습니다. 로마서 십, 로마서, 로마서 십이 장 구 절 말씀 보겠습니다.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아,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이 말씀을 가지고서 말씀 전하겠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여러분, 솔직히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어떤 친구는 돈이라고 하는 친구들이 많이 있죠. 어떤 친구는 돈이다. 어떤 친구는 음, 뭔가 권력을 추구하는 사람은 우리 청소년들 중에는 없겠지만 어떤 사람은 권력을 더 사랑하기도 합니다. 중요하게 여깁니다. 어떤 사람은 사람과 사람의 신뢰라고도 생각합니다. 그런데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은 사실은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랑입니다. 왜 사랑이냐? 하나님이 사랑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이 사랑이시고 하나님이 사랑을 가장 중요히 여기셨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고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주셨고, 그리고 예수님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원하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기를 원해요. 예, 여러분이 예, 성공하기를 원하는 것보다도 사랑하면서 살기를 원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사랑이에요. 예, 고린도전서 십삼 장 말씀에도 보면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믿음도 소망도 사랑도 다 중요한데 다 늘 있어야 되는데 그 중에 제일이 사랑이다라고 성경 말씀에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랑입니다. 그러면 사랑에는 다 똑같은, 사랑은 다 똑같은 사랑일까요? 사랑의 종류가 많이 있죠.
자, 음, 여러분 한 번씩 했어, 했을지 모르겠어요. 예, 첫사랑, 짝사랑, 그리고 가족 간의 사랑, 형제 간의 사랑, 부모님과의 사랑, 이런 가족 간의 사랑. 그 다음에 친구들 간의 의리, 예, 친구를 사랑하는 것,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 그 밖에 여러 가지 사랑이 있죠. 자, 여러 종류의 사랑들이 있습니다. 근데, 어, 여러 종류의 사랑을 다 하는 것이 좋은데, 예수님 믿는 사람은 그냥 말로만 사랑, 사랑하고, 어, 싸구려 사랑을 하면 안 돼요. 거짓된 사랑을 하면 안 돼요. 성경은 뭐라고 하면 우리 믿는 사람은 진실한 사랑을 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진실한 사랑을 아는 사람이 돼야 되는 거예요. 자, 성경 말씀에, 오늘 읽은 말씀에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무슨 얘기예요? 거짓 없는 진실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데 사랑한다고 하면서 거짓이 들어가 있으면 그거는 사랑이 아니에요. 사랑한다고 하면서 속이고, 사랑한다고 하면서 거짓말하고, 이건 있을 수 없다는 얘기예요. 사랑에는 거짓이 없다라고 하나님의 말씀이 분명히 기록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랑은 거짓 없이 진실하게 해야 된다, 이 뜻입니다. 여러분, 부모님을 향해서 거짓된 사랑을 하고 있지는 않겠죠? 음. 그렇지만 여러분 부-, 부모에게 거짓말하지 않았습니까? 이런 것들은 고쳐야 된다는 얘기예요. 네. 사랑은 거짓 없이 진실하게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야 돼요. 자, 어, 성경은 음, 하나님의 법은 뭐라고 되어 있냐면, 성경 신약에서, 구약에서 신약까지 육십육 권 있잖아요. 성경 말씀이 다 많이 있는데 이 말씀들을 몇 가지로 요약을 하면은 첫 번째 하나님을 사랑하라, 두 번째 이웃을 사랑하라. 성경 말씀을 요약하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으로 요약, 요약할 수 있어요. 한 단어로 얘기하면 사랑이에요. 성경이 말하고 있는 것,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하고 싶은 것은 첫 번째 하나님 사랑해라, 두 번째 이웃을 사랑하라. 이웃은 이제 여러분 옆집에 있는 사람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 모든 우리 주변에 있는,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을 얘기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하나님 사랑, 사람 사랑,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성경 말씀의 핵심이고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야 합니다.
그래서 사랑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사랑을 하되 하나님을 사랑할 때도 마찬가지고 이웃을 사랑해도 마찬가지예요. 꼭 진실한 마음으로 사랑해야 돼요. 진실한 마음, 거짓되지 않고 속이지 아니하고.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하기를 원해요. 우리에게 사랑을 베푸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기를 원해요. 그런데 하나님을 사랑한다 하면서 하나님을 기만하고 하나님을 속이고 하나님을 실망시키고 하면은 그건 진실한 사랑이 아니죠. 우리가 진짜 진짜 진실되게 하나님을 사랑해야 돼요. 우리 이웃들에게, 친구들에게, 부모에게 사랑한다고 해서 거짓을 얘기하거나 속이거나 감추거나 하면은 그건 진실하지 않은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웃을 향해서도 진실하게, 사람들을 향해서도 진실하게 사랑해야 돼요. 여러분이 나중에 어른 되어져서 결혼을 했을 경우에도 여러분 뭐 결혼하기 전에 애인이 있겠죠? 애인에게도 또 그 남편이나 부인에게도 역시 진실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사랑을 하되 진실된 참된 사랑을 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거짓 없이 순전한 사랑을 하기를 원하십니다. 거짓 없는 진실한, 진실한 사랑을 하려면은 꼭 해야 할 것이 있어요. 뭘 해야 되냐? 첫 번째, 악을 미워해야 해요. 악을 미워할 때 우리, 우리가 거짓 없는 진실한 사랑할 수 있는 것이에요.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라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자, 악을 미워하고. 진실, 진실한 사랑을 하려면 악을 미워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죄, 악, 죄, 악, 나쁜 것, 옳지 않은 것, 하나님의 법에 떠난 것, 불법한 것, 이런 것들을 미워해야 한다는 얘기예요. 어떤 사람은 어, 나쁜 짓을 자꾸 만지작 만지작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걸 하고 싶은데, 이 나쁜 짓을 하고 싶은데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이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여러분 사람을, 사람들, 이웃들, 가족들을 사랑한다면, 친구를 사랑한다면 그 사람과 더불어 악을 행하거나 그 사람을, 그 사람에게 악한 짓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함께 악을 행하거나 그 사람에게 악한 짓을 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이 싫어하는 범죄함을 짓지, 죄를, 죄 지으, 죄를 짓지 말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음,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마귀와 짝이 돼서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 악을 미워해야 되는 거예요. 진실한 사랑을 하려면 왜 악을 미워해야 할까요? 악은 진실한 사랑을 하지 못하게 만들기 때문에. 악은 진실을 망가뜨리는 거예요. 자, 성, 이 악이라는 것은 원어적으로 보면은 갈기 갈기 찢는다는 뜻이 있다는 거예요. 악은 진실한 사랑하지, 사랑을 하지 못하도록 갈기갈기 찢는 거예요. 여러분, 음, 예쁜 그림을 그렸다고 합시다. 예쁜 그림을 그렸는데, 어, 이걸 어디 친척 동생이 와가지고 여러분이 그린 그림을 찢어놨다고 합시다. 그러면 여러분 그림이 망쳤잖아요. 여러분이 에, 모처럼 부모님에게 손글씨를 썼어요. 근데 친구가 에, 장난하다가 찢어버렸어요. 아, 그럼 마음이 상, 마음이 상하겠죠? 근데 무엇보다 갈기갈기 찢어지면은 본래의 모양을 찾을 수 없고 본래의 뜻을 찾을 수가 없어요. 악은요, 진실한 사랑, 사랑을 갈기갈기 찢을 수 있어요. 여러분, 누군가하고 신실하게 사랑하다가도 여러분에게 악이 들어오는 순간 그 사람과의 관계가 다 찢어지고 그 사람과의 추억이 다 찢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악을 멀리해야 되는 거예요. 악을 미워해야 되는 거예요. 악은 갈기갈기 찢는 것입니다. 우리는 진실한 사랑을 갈기갈기 찢어놓는 악을 미워해야 돼요. 누구나 어, 혐오스럽고 역겨운 것에는 가까이 가지 않죠. 자, 여러분, 음, 여기 쓰레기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쓰레기통뿐만 아니에요. 어, 쓰레기통이라든지 뭐, 에, 동물들 썩은 거라든지 뭐 분뇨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가까이서 한번 가봐요. 그러면 어? 냄새나고요, 예, 구역질하고요, 가까이 가기 싫어하죠. 이 친구도 왔다가 오! 하고서 역겨운 냄새 가기 싫어 하고서 뒤돌아갑니다. 혐오스러운 것은 가까이 가지 않는 거예요. 자, 악은요, 악을 혐오하고 악에 가까이 가지 말아야 돼요. 근데 여러분 이거 알아야 돼요. 이 더러운 오물도요, 혐오스럽지만은 자꾸 반복해서 보면요, 반복해서 가까이 가면은 아무렇지도 않아져요.
음? 여러분, 조금이라도 더러운, 어, 그, 그 애기 똥이라든지 사람 똥들을, 어, 처음에는 보고 억 하지만은 자꾸 보고 가까이 하고 만지고 그러면은 아무렇지도 않아져요. 근데 여러분, 쓰레기는, 음, 아무렇지도 않아지면 쓰레기 청소하기 좋죠. 음, 동물똥이나 애기똥이나 뭐 심지어는 어른똥들도 봐도 아무렇지도 않으면은 어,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봉사하기에 좋죠. 그러나 혐오스러운 것도 가까이 계속하면 익숙해진다는 사실은 상당히 위험스러운 부분도 있어요. 어떤 얘기냐면은 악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예요. 처음엔 나쁜 짓, 악에 대해서 어, 어떻게 도둑질해? 아우, 나쁜 사람 같아. 아, 나쁜 짓이야. 어, 혐오스러워. 가까이 하기 싫어. 이렇게 하지만은 여러분, 도둑질하는 사람과 가까이 하고 도둑질하는 것을 가까이서 보고 가, 그리고 두근두근 거리면서 어렵게 도둑질 한번 하고 하다 보면요, 도둑질이 아무렇지도 않, 않, 않게 보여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악을 혐오스럽게 느낄 수 해주셨을 때 축복이에요. 근데 그걸 무시하고 자꾸 악에 가까이 가고 가까이 가고 가까이 가면 악이 아무렇지도 않아져요. 혐오스럽지 않아져요. 여러분, 상당히 무서워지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이 나쁜 짓을 하고도 이게 나쁜 짓인지 아닌지 모르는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 쓰레기, 똥 가까이 해도 돼요. 그런 거는 음, 괜찮아요. 그러나 악은요, 영원토록 혐오해야 돼요. 가까이 가지 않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악을 혐오스럽고 역겨워할 정도로 악을 미워해야 돼요. 자, 거짓없는 진실한 사랑을 하려면 꼭 해야 할 것인데, 두 번째는 선에 속해야 돼요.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해야 하는 거예요. 악에는 거짓이 없나는, 에, 에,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말씀하고 있어요. 선에 속하라. 진실한 사랑을 하려면 선에 속해야 한다는 말이에요. 여러분, 선에 속해 있습니까? 진실한 사랑을 하려면 왜 선에 속해야 할까요? 선은 진실한 사랑을 하도록 하기 때문입니다. 악은 진실한 사랑을 방해하지만은 선은 진실한 사랑하도록 이끌어주는 거예요. 선을 행한다는 것은 진실한 사랑을 한다는 의미예요.
우리가 어, 진실한 사랑을 하면서 어, 악을 미워하면은 자연스럽게 우리가 선을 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진실한 사랑을 하면서 선을 행하고 선에 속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음, 우리 주변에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선을 행할 수 있는 기회들이 있어요. 사실은 이 선을 행하는 것도 어떤 때는 용기가 필요해요. 그런데 여러분, 한 번, 두 번 선을 외면하기보다는, 그러면 이제 우리 점점점 선과 멀어지는 거예요. 우리 아까 점점점 가까워지는 거예요. 우리가 선을 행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을 때, 때로는 용감해야 될지도 모르겠지만 용감하게 선을 행해야 되는 거예요. 쑥스러워할 필요 없어요. 이것이 선한 일이다 하면 하는 거예요. 남들은 모른 척하고 다 지나가는데 내가 쓰레기를 줍고 싶은 마음이 생겼어요. 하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다 외면하고 가는 불쌍한 사람이 있는데 내가 그 사람을 돕고 싶은 사람 마음이 생겼어요. 그러면 어쩌면 그 일을 하면 주변 친구들이 놀릴지도 몰라요. 아, 이거 왜 그런 사람 도와줘? 그 돕는, 도와봐야 소용이 없는 거야. 뭐 이런 별별 소리를 다 들을 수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이기 때문에, 옳은 일이기 때문에 하는 용기가 필요한 거예요. 자, 여러분, 접착제 있죠? 어, 접착제는 무엇이든지 붙여요. 물론 어떤 거 붙여도 떨어지죠? 그거는 접착에, 접착제를 사용하는 방법이 틀렸든지 아니면은 접착제의 용도가 바뀌었기 때문이에요. 용도가. 여러분, 우리 주변에는 있는 뭐, 거의 모든 것을 다 붙일 수 있어요. 유리 접착제도 있다고 하는데 유리 접착제가 뭔지는 잘 모르겠어요. 유리도 붙이고 뭐 플라스틱도 붙이고 쇠도 붙입니다. 그리고 돌도 붙여요. 제가 예전에 살던 집에, 집에 대리석이 부서져가지고 깨져가지고 그거를 기술자한테 연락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기술자가 와가지고 본 그 암석 돌 전문 본드를 막 개어 이겨가지고 섞어가지고 딱 붙이는데 감쪽같이 붙여요. 감쪽같이. 그리고 하는 소리가 도, 그 망치로 두들겨, 두들겨도 안 떨어질 거래요. 예, 돌이 깨지는 한이 있어도 접착된 부분은 안 떨어진다고 하더라고요. 자, 무엇이든지 붙이는 게 접착제예요. 네. 근데 우리는요, 접착제가 붙으면 완전히, 진짜 좋은 접착제는 보면요, 완전히 붙어서 완전히 하나가 돼버려요. 플라스틱을 붙이면 플라스틱이 완전히 하나가 됩니다. 돌을 붙이면 돌끼리 완전히 하나가 됩니다. 네. 여러분, 접착제가 물건을 붙이듯이 우리는 선에 붙어 있어야 돼요. 사람들이 봐도, 아, 저 사람은 음, 선한 사람이야. 저 사람은 항상 저렇게 선을 행하는 사람이야 라고 인정할 정도로, 너 그럴 리가 없어. 네가 나쁜 짓은 할 리가 없어. 그렇게 할 정도로 여러분 선에 딱 붙어져 가지고 모든 사람들이, 아, 저 사람은, 저 친구는 항상 바르게 사는 사람이야 라고 인식할 만큼 선에 착 붙어 있기를 바랍니다. 자, 음, 악을 미워하고 선을 행하는, 음, 진실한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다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예뻐하고 기뻐할 줄 압니다. 기도합니다. 은혜와 사랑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선한 행실을 하며 악을 미워하면서 진실된 사랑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진실함으로 하나님을 충성되이 사랑하고, 이 진실한 사랑으로 사람들, 친구들, 가족들을 진실되게 사랑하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하였듯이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 믿는 우리가 진실된 사랑의 사람이라고 인정할 수 있도록 우리를 그렇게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